서초구 서초동 건물은 이 호선 서초역에서 도보 삼 분 거리 이내이며 서초대로 이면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물 입니다. 서초동 건물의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삼 점 팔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천백오 점 육 제곱미터이고 이천삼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남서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천백구십이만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사십억 구천팔백십만 원입니다. 서초역 건물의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 사용 목적은 사옥 임대수익용입니다. 매매 금액은 백오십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사이사팔입니다.